안녕하세요, 다혜밍입니다. 오늘의 부위는 가슴 운동이에요. 제가 제 유튜브 재생 목록을 보니까 가슴 운동을 한 번도 알려드린 적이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가슴 운동을 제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하고, 일반인 분들 기준에서는 가슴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근육량이 부족하거나 사용이 이제 덜 쓰였을 때 이쪽에 부유방이 많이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근력 운동을 통해서 탄력도 좀 높이고 근육량을 좀 더 가슴 부분에 가져가 주면 부유방이 그렇게 고민 부위가 되지 않을 거예요. 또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등 운동은 진짜 열심히 해요. 근데 만약에 로우 동작을 할 때 이렇게 당겨진다. 그러면 어깨가 앞으로 돌아가는 루틴인 거죠. 그러면 등의 움직임보다는 어깨가 많이 아파요. 근데 이 대부분의 원인이 이 가슴 근육의 가동성이 없어서 그래요. 유연성이라고도 많이 부르고, 그래서 내가 등 운동을 잘하고 싶다면 가슴 운동을 꼭 필수적으로 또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비키니 선수로서 가슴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저도 이제 항상 피드백 많이 받은 게 상체의 볼륨감을 더 가져와라 라고 많이 듣거든요. 이쪽 전체의 볼륨을 키우는 건 가슴 운동으로도 프레스, 특히 저는 인클라인 위주로 거의 많이 하거든요. 종목상 요쪽의 프레임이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인클라인 높은 각도에서 많이 해서 윗가슴도 조금 빵빵하게 채울 수 있고, 플러스 앞쪽 어깨도 많이 개입이 돼요. 그래서 가슴 운동을 꼭 해줘야 되고, 프레스 운동을 많이 들어가 주면 앞쪽에서 봤을 때에도 좀 넓은 어깨 프레임을 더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제가 오전마다 가슴 운동하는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 바로 가볼까요? Go! 첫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푸시업이에요. 저는 거의 가슴 운동을 윗가슴 위주로 많이 운동을 하는 편이라서 위쪽의 볼륨감 위주로 트레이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맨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스미스 머신을 좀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좀 내 몸 높이랑 비슷하게 설정을 하시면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하는 법은 스미스 머신의 이 바벨 바를 보면 다 가운데에 기준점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 기준으로 와이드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윗가슴 쪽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바가 떨어질 때 나의 요 윗가슴 라인에 올 수 있게 설정을 해주면 좋아요. 배가 튀어나오지 않게 가슴만 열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내 체중이 앞으로 쏟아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르게 생각하면 내 가슴이 바벨에 먼저 닿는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거울 보면서 쭉 팔꿈치가 벌어지겠죠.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못된 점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올 때 팔꿈치가 더 위로 돌아가면 저도 지금 이렇게 하니까 어깨가 아파요. 가슴 근육보다는 어깨가 더 이 관절들이 많이 쓰이는 구조가 나올 수가 있고, 내지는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가슴 근육에 전혀 개입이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팔꿈치가 수평일 때 가슴 근육이 제일 많이 써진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가슴의 끝지점이 요 이두 여기서 끝나요. 가슴 시작점이 여기겠죠? 가슴 근육이니까. 그러면 이 시작점에서 끝지점이 가로결이니까 이렇게 수평으로 간 상태에서 뒤로 멀어져야 제일 길어지는 근육결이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 끝지점이 뚝 밑으로 떨어진 거고, 여기서 더 뒤집어서 올라가면 어깨랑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왜 이렇게 해야 되지? 라는 게 좀 해결될 수 있어요. 그럼 자, 그거를 생각을 딱 갖고 가슴 열어서 그냥 이렇게 각도를 잡았으면 사실 내려와주면 팔꿈치는 옆으로 빠져요. 근데 이제 워낙 많이 말리고 막 굳어 있으신 분들은 좀 틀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선행적으로 스트레칭이나 그런 걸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려오면 그냥 팔꿈치만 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관절에 부담되지 않게 빵 튕기는 거 말고 부드럽게 up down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갑자기 저도 몇 개 했지만 좀 닭가슴살 찢듯이 쫙 <laughs> 찢어진 느낌이 나거든요. 이 느낌을 즐기면서 <laughs> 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좀 힘들다라고 하신다면 난이도를 스미스 머신에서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약간 꿀팁이죠. 내가 좀 상체 근력이 많이 부족하고 운동한 지가 얼마 안 됐다 라고 하신다면 조금 높이면 돼요. 그럼 약간 내 가슴 높이랑 높아지면, 물론 근육의 사용은 적어지겠지만 그나마 할 수 있어요. 동작을. 좀 높은 느낌이니까 동작 자체는 조금 체중 실어지는 게 덜해져요. 그래서 너무 막 바들바들바들 떨리고 너무 힘들다 하시면 높여서 먼저 익숙해지도록 단련을 해주시고, 근데 별로 안 힘들어 하시면 약간 바닥 느낌으로 같이 가셔도 돼요. 좀 더 강력해지고 싶으시다면 낮춰서 그대로 내 몸무게를 더 전달시켜서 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 스미스 머신에서 incline chest press예요. 저는 좀 플라이 운동보다는 프레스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내 몸 중심축에서 관절 쓰면서 밀고 당겨야 볼륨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벤치 각도 자체가 높게 인클라인 위쪽 각도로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벤치를 각도를 맞춰주고, 자, 여기서 바도 내려왔을 때 나의 위쪽 가슴 라인에 떨어질 수 있도록 벤치 앞뒤 조절 위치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좀 프레스는 넓게 잡진 않아요. 물론 넓게 잡을 때도 있는데 조금 힘쓰는 부분이 손바닥이거든요. 그래서 이 힘점과 가슴과 앞쪽 어깨잖아요. 그래서 조금 좁게 잡아야 밀어낼 때 이 안에까지 밀려 들어오는 감이 저는 좋더라고요. 각자 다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좀 너무 넓지 않게 잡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좁게 잡고 어깨까지 같이 쓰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리를 빼주고 손등에 살짝 과하게 꺾이지 않게 그립을 잡고 나서 날개뼈를 접어요. 그러니까 접는다라기보단 꽉 꼬집는다라는 표현이면 그대로 가슴이 열려요. 그럼 내가 up down 운동을 하면서 날개뼈는 움직이지 않게 컨트롤하는 힘이 좋아야 되는 거죠. 골반 벤치에 붙이고 등도 붙여놓고 날개뼈를 모아 주시면 돼요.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거울이 많이 안 보이다 보니까 각도를 어디로 보내야 될지 흔들거리면서 어깨가 많이 다치죠. 그래서 거울이 안 보이는 건 아쉽지만 손등에 받쳐놓고 팔꿈치만 접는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이제 내려왔을 때 어깨에서 팔꿈치가 옆에서 봤을 때 자연스럽게 수평이 나와요. 그러면 아까 푸시업 할 때 설명처럼 가슴 시작점에서 끝지점이 수평으로 멀어지는 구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손목 각도부터 완전 수직으로 받아버리면 내가 내려올 때 이렇게 뜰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손등에 살짝 받쳐놓으면 내가 각도 신경 쓰지 않아도 내려오면 빠지는 걸 막아주거든요. 얘네의 힘이. 그래서 그냥 수평으로 내려와집니다. 호흡도 중요해요. 저는 조금 무호흡을 많이 해요. 내려오면서 그냥 편하게 호흡을 하다가 거의 가슴에 가까워질 때 코로 들이마셔요. 그럼 가슴이 부풀어 오른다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가슴의 끝지점 서로 반대로 멀어지면서 이완이 더 강하게 들어와요. 그 다음에 호흡을 참고 이 무호흡 구간에 저는 조금 참아내는 편이고 다 밀고 났다면 짧게 뱉어요. 이러면 내려오면서 다시 견갑이 흔들리기 때문에 조금 반복해서 보여드릴게요. 코로 마셔서 부풀린 상태에서 가볍게 뱉어주는 연습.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다 하려고 하면 이거 되고 저거 안 되고 저거 되면 이거 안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많은 연습을 해보셔야 그 호흡 리듬과 내가 이완하고 수축하는 리듬이 조금씩 맞춰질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호흡하면서도 그 견갑, 날개뼈의 힘이 고정될 수 있도록 다른 운동들이 많이 또 뒷받침돼야긴 하겠죠. 적절한 무게에서 호흡, 등 고정, 복압 주면서 하는 법을 연습해본다면 어떨까 싶어요. 인클라인 스미스 벤치에서 거울이 없으니까 내가 혼자 할 때 전혀 감을 못 잡겠다 하신다면 이렇게 가슴 운동 기구 앞에 거울이 있다면 내가 각도를 보면서 좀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얘는 인클라인 느낌보다는 그냥 수평 구조에서 미는 체스트 프레스예요. 그래서 이 부분만 쓴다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다 쓴다고 볼 수 있지만 저는 <laughs> 의자 높이 조절을 통해서 또 이 바가 윗가슴이 올 수 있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지극히 편식적인 운동이네요, 이게. <laughs> 저희 머신의 궤적은 이 그립 자체가 밀면서 조금 모이게 세팅이 돼 있거든요. 수축이 되게 좋아요. 얘는 모였다 늘리고 이런 거니까 훨씬 밀어낼 때 자극이 좋은 기구라고 생각해주면 좋고요. 이런 모이는 기구에서의 하나의 꿀팁은 이완할 때 많이 늘리기 위해서 이두가 뒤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을 때에도 멀어진 이두가 가슴이랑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밀어내면 수축이 좋아요. 그러면 저희 기구는 제 몸과의 거리가 이미 넓기 때문에 저는 가장 앞쪽을 잡을게요. 그럼 지금도 손등에 살짝 받친 거예요, 저는. 그 다음에 등 딱 고정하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늘어나고 쪼은다고 근육을 진짜 생각해야 많이 작용을 하고, 자, 그럼 거울 보면서도 내가 팔꿈치랑 어깨 높이가 이렇게 넓어지면서 수평인지 체크할 수 있어요. 훨씬 쉽죠? 그럼 그대로 늘어나면 시작점에서 끝 지점이 쭉 찢어진 거예요. 그럼 이때 이제 잘 쪼아야겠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흔히 좀 전문 용어로 많이 말하는 숄더 패킹, 견갑 고정 이런 것들인데, 이게 사실 안 되면 가슴에 힘을 주기가 어려워요. 머신이든 프리 웨이트든 잘 잡아야 되거든요. 골반부터 벤치 끝에 꽉 밀착시켜 주셔야 돼요. 내가 밀고 당기면서 흔들린다면 몸통에 힘이 다 풀리는 경우가 많아서 고정을 해주시고, 무작정 아래쪽 허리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아래 허리는 붙이고 날개뼈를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 지금 옆에서 보셨을 때 일단 붙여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쪼으면 지금 여기 빈틈이 크게 없을 거예요. 날개뼈에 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등 운동과 다 병행해서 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 것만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오늘은 간단하게 세 가지 가슴 운동으로 incline push-up, Smith machine에서 incline chest press, 그리고 machine chest press, 이렇게 거의 뭐 프레스 3종 세트를 들어갔는데, 사실은 가슴 운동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가끔은 딥스 운동도 하고 플라이 머신도 쓰고 케이블에서 플라이랑 프레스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것들은 이제 좀 고난이도의 <laughs> 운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슴 운동 2탄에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좀 모르시는 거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